달의 정원.
달의 정원 여러분 안녕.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추석을 맞이해서 추석에 할 수 있는 놀이들을 몇 가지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할 거는 딱지치기!
딱지치기. 딱지가 뭐야?
하늘 딱지 뭔지 몰라?
응.
그 딱지 이렇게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렇게 뒤집는 거 몰라? 형아들 하는 거 못 봤어?
응.
어, 요즘 이렇게 딱지를 몰라 애들이 만들어봤지?
나는 나는 오빠는 이렇게 하는 거 봤어.
오빠들 하는 거 봤지?
응, 못 봤는데.
종이를 하느라 이렇게 잘 만들어서 이걸 이렇게 던져가지고 뒤집으면 이기는 거야.
응.
팀을 만들어서.
응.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이 딱지를 만들지 모르기 때문에 아빠 팀, 엄마 팀에서 누가 더 딱지를 잘 만들고 강한 딱지를 만드는지 시합을 해볼 거야, 우리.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큰, 큰 종이, 어, 이게 또 도화지, 색종이.
재밌겠다. 엄마 나 난 저한테 물어보고.
자, 우리 이번엔 팀을 나눌 건데 이거 알아?
엎어라 뒤집어.
엎어라 뒤집어라 하늘이 알아? 봐봐. 이렇게 이, 이거 아니면 이거 내는 거야, 하늘아.
봐봐.
하늘 해봐. 시작. 엎어라 뒤집어라 한 판.
엎어라 뒤집어 한 판.
알았지?
응.
대신에 엄마 아빠가 꼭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둘둘 짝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아니, 끝이 안 나겠는데 이거? 잠깐만. 엄마랑 아빠는 고정을 해야겠다. 엄마 아빠는 안 바꿀 거야. 너네가 내고 싶은 거 내.
어.
됐다! 하늘이랑 아빠랑 팀. 자, 사랑이랑 엄마랑 팀이에요.
예.
만드는 거는 비밀로 서로 찍을 거야. 다 만든 다음에 우리 한번 시합을 해보는 거야. 좀 이따 누가 이기는지 만나요.
시합을 해보자.
자신 있어?
어, 나 자신 있지.
유나는? 엄마가 한번 좀 딱지 이기는 방법, 강한 딱지 만드는 방법 한번 쳐볼게. 아 옛날에 저희 때는 막 딱지 막 되게 뭔가 막 이렇게 막 남자애들이 하는 거 보면 되게 업그레이드 해서 막 강한 딱지 만들고 하는 걸 봤는데 상대방의 공격에도 잘 안 넘어가. 무거운 것을 눌러 납작하게 만들고 그리고 좀 무거울수록 좋은데 너무 뚱뚱하면 잘 넘어간대.
납작하게 만들어. 어.
한번 해보자. 자, 좀 두꺼워야 되거든.
뭐
이, 이게 좀 얇은 종인데 이거를 찢어서 좀 두껍게 만들자.
이거 이제 엄마 나 물어보.
물 먹어도 돼. 대신에 우리 하는 거 보지 마, 유나늘. 너무 탐하면 안 돼.
나 이렇게 갈게.
알았어. 어, 우선은 길게, 길게 만, 길게 만들어야 되잖아.
조그맣게만.
엄마랑 똑같이 따라해봐. 반으로 잘 접어봐.
안으로 한개.
여기 끈적끈적하게 붙어 있어서 잘 접어야 되잖아. 이게 소스트 위주라서 끈적끈적한 거.
어.
아, 나 딱지가. 오, 됐다.
진짜? 오, 잘 붙였어. 사랑이 잘 붙였어.
꼭 이게 접기가 어려운데 잘 돼.
어, 이거 어떻게 잘 붙였어, 사랑아? 엄마 거보다 잘 붙였는데?
이거 일단 여기 먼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해.
오, 최고다, 너. 잠깐만, 엄마는 이게 종이가 울었어.
내가 해봐도 돼?
잠깐만. 진짜?
어, 내가 해볼게.
그래. 진짜 잘 붙였다, 사랑아.
됐다.
됐다. 오케이.
엄마 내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줘. 길게 접어야 되니까.
길게?
한 번 더 잘 접어줘.
잠깐만. 이거 누르고
종이가 울어.
울어가 무슨 말이야?
종이가 슬퍼서 울어.
우와, 나 진짜 잘 보였어. 조금 납작하게 만들어.
오케이. 이렇게 접고 어, 꾹꾹 눌러줘야 돼.
꾹꾹 눌러.
납작해야지 안 넘어간다고 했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사랑아 여기 이렇게 접어.
이렇게 하고 하나를 아, 이 합체.
음, 두 개 합쳐야 돼.
나 학교에서 배워봐서 그건 알아.
반대 삼각.
이쪽은 이제 다 알아.
진짜?
하고 합체한 거 내가 해봐도 돼?
너네 진짜 딱지를 안 접어봤구나.
나 접어봤어.
강아지들은. 하늘을 본 적이 없지. 요즘 애들은 밖에서 딱지를 안 하니까.
옛날에는 많이 했었는데 우- 에, 아니 우리 집 앞에서도 했었어.
옛날 되게 많이 했어. 아, 그랬어? 오빠들이 하는 거 봤어?
오빠들이 막 어, 종이 딱지 말고 다른 딱지로 가져와서 막 하던데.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자, 올라가. 대왕 딱지 우리 아무도 못 이길 거야.
어, 엄마 손
잠깐만. 무조건 강한 딱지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 돌려가면서 하면 돼. 아, 이대 이 방향.
마지막으로 이쪽.
이거 한번 접어준 다음에 거기다 넣는 거야.
아 오케이.
이렇게.
딱지 완성.
조금 무겁게 하기 위해서 이걸 뒤에다가 종이를 넣어주는 거야.
어?
우리만의 시크릿이야. 무게를 좀 무겁게 하기 위해 눌러줄 거야. 어, 너무 힘이 약해. 너무 크게 만들었나? 근데 이건 절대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어.
이건 절대 안 넘어갈 것 같아.
근데 어.
이걸로 또 하나 더 만들자. 자, 사랑 여기다 꾸미고 있어, 우선. 이거는 절대 딱지.
이거 왜? 오늘 절대 딱지가 뭐야?
절대 딱지는 절대 안 넘어간다. 아빠 되게 어렸을 때 딱지 많이 갖고 놀았다고 한 것 같은데.
음.
엄마 약간 자니, 자신이 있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자신이 없어지네. 이거를 3등분 하는 거야.
딱지 다 3등분이 뭐야?
이렇게 세, 세 개로, 세 개로.
세 개로?
음.
알겠어.
근데 사이즈를 재야지.
잘 제, 제, 어.
자, 엄마 거 비슷하게 재봐.
잠깐만, 잠깐 여기가 아니야.
음.
조금만 더. 오케이.
아까 접은 것처럼 삼각, 응, 삼각형 접어봐.
대문, 대문, 대문. 삼각형? 작다 얘는 또.
그치, 얘는 좀 작지. 작지만, 어, 좀 더 강할 수도 있어.
근데 셀 것 같아.
왜냐면 얘가 종이가 두꺼워서 저거는 종이가 조금 얇아가지고.
다이아몬드야.
자, 올려주세요.
올려놓고, 어, 이건 돼.
자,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 우리 뭘 잘못했지? 왜 이건 딱지가 안 접어질까? <laughs> 방향이 뭔가 지금 잘못됐나 봐. 자, 얘 올려.
접고.
넣었어.
어, 어 근데 이거 좀 잘. 사랑 이거 엉덩이 밟아. 이거 올라가 밟아. <laughs> 돌려가면서 밟아.
왜? 발냄새고.
오, 오 이거 잘 안 넘어갈 것 같아.
오, 깜짝이야. 근데, 근데 그냥 보, 보여주기만 하게.
절대 딱지 색칠해. 절대 안 넘어가는 딱지를 사랑아 절대 딱지라고 하나. 어, 절대 안 넘어갈 것 같아.
나는 이거를 말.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이쁘다 사랑 이거 진짜. 짜잔 사랑이 무지개 딱지다 무지개 딱지. 절대 딱지.
번개 절대다.
거칠어야지 강해 보여.
이쪽으로도
좀 위험, 위험해 보이나요? <laughs> 빨간색. 위험한 딱지. 냄새? 냄새?
그대로.
얼만큼 남았어 유나는? 여기다 여기다 숨어 있어.
얼마큼 남았어?
우린 준비 끝났어.
나 이거 아빠는 계속 만들고 있어. 빠이빠이 갈게.
아니 잘 나와야지. 이렇게 잘. 아. 아, 오. 아이 내 내려대기 치면 어떡해.
아, 아,
오, 야. 내 사랑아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으면 잘 넘어간다. 봐봐. 어? 이거랑 이거 이거면 절대 못 넘어가. 어, 딱지 우리 편 딱지. <laughs> 사랑.
다섯 개째야!
뭐라고?
다섯 개째라고!
제일 강한 거 하나만 있으면 돼. 많아봐야 아무 소용없어. 잘하는 거 하나만 있으면 돼.
작은 딱지로 접을 거야? 큰 딱지로 접을까? 우리 큰 걸로 해볼까?
그래. 색깔 있게는 어떻게?
색깔 있게?
응.
칠을 우리가 딱지가 접은 다음에 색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접어. 그렇게 해야 돼?
아빠도 처음 해봐서
잘 몰라? 몰라? 어떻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헬리콥터다. 이렇게 합쳐야 돼? 아빠 그럼 이건 내 걸로 할래.
음 이렇게 아, 아빠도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요렇게였어?
음 네, 큰일 났다. 아빠가 접는 방법이 기억이 안 나.
응.
우와, 이거 멋있다. 어, 딱지가 왜 이렇게 작은 것 같아?
이제 큰 딱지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안 생겼지?
이걸로
어, 나 돌려줄. 근데. 아빠, 이건 내 거야.
응, 하늘일 거야?
응.
알았어.
아빠 딱지를 나는 딱딱하게 만들고 있을게. 여기 이제 나. 아빠 큰 거는 아빠 거. 아빠는 어린이잖아.
응. 딱지가 이쁘게는 안 만들어지니까 아빠도 시행착오를 좀 겪어봐야 되겠어. 일단 우리 여러 개를 만들어 보자.
그럼 이거 두 개로도 만들어.
두 개를 만들어 볼까?
응.
하늘이가 딱지에 색깔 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 색깔을.
내가 이거 두 개 색칠할게.
응.
난 이건 다 노란색이야.
다른 것도 다 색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응. 알겠어. 이건 예쁘게 색칠해. 엄마 공부하는 펜이야. 뭐야, 뭐야 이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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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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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누나 못 봤어. 얼마큼 남았어? 누나 다 만들었어? <laughs> 아빠 어디 어떤 힘이 센 나는 확인해줄게. 어 이거? 아 이거 힘이 안 센다. 어 이거 하얀색. 잠깐만. 어. 노란색. 노란색. 노란.
자, 우리가 경기장을 만들어놨어. 자, 패를 다 보여주세요.
아니야. 나는 여섯 개지 좀.
자, 딱지 대회 나갈 거 하나만 골라. 우선은 자, 우선 하늘을 먼저 때려봐. 잘 맞춰봐. 때... 이렇게. 누나도 못 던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빠가 던져주는 거야. 너네 못 던지니까.
아빠 던져.
얘들아.
아빠 이겨라.
이렇게 와서.
아빠 이겨라.
뭐 아빠도 못 던지네. 자, 엄마 제대로 할게.
엄마, 엄마 쳐라.
야, 아빠도 못하네.
엄마 쳐라.
이거 뒤집어지면 하늘아 엄마 이기는 거야?
엄마.
우리 어.
엄마 줘라. 예. 아빠 이거라.
못했어.
어, 엄마 줘라.
아!
예.
엄마 너무 힘들어.
이렇게 올라갔어. 이렇게 내 거다.
그치? 어, 칼치기야? 이거 어디다 보고
아 누나 줘라. 누나 줘라. 야 그렇게 말하지 마. 그게 더 그래. 너 누나 줘라. 아니. 아빠 이거라. 아빠 이거라.
어디다 치는 거야, 자꾸? 아! 야, 이거 힘들다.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우리.
예! 예, 내가 이겼다.
그래서 무승부야.
예.
무승부야!
예, 아빠 이겼지 우리. 우리 이겼지 우리 이겼다.
얘들아, 재밌지 않으라. 이게 딱지치기야.
절, 세, 따, 지.
얘들아, 너는 이걸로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해도 돼. 아이, 니네는 일단 딱지 치는 것부터 배워야 돼.
응, 안 돼. 치는 거 어떻게 쳐?
잘 이렇게 쳐야지.
여, 여, 여러 개.
그렇지, 그렇지. 오늘의 딱지치기는 여기까지. 엄마 너무 힘들어.
나도.
우리 안녕히, 안녕.
안녕.
다음 추석 놀이로 만나요.
안녕.
이건 엄마 또 만들 거야.
많다 양이.
엄마 바로.
송편은 사랑아 한 색깔 흰 색깔만 하면 안 이쁘잖아.
응. 왜, 저, 뭐야, 왜 저거 숟가락이?
응? 그래서 색깔을 여러 가지 색깔을 만들어서 이쁘게 만들려고.
여러 가지 색깔. 숟가락이 이거. 네?
사랑이처럼 이쁘게 만들어야 되나?
네.
하늘처럼 이쁘게 만들어야 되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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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예쁜 거 만들 거예요.
이거 쌀가루야.
쌀 가루.
쌀을 이렇게 갈아서 가루로 만든 거야. 어떤 느낌인지 살살 만.
오! 보들보들. 지금은 안 보여. 이게 가루가 지금은 이런 가루인데 가루가 이렇게 다 뭉쳐지면 그런 종이처럼 이런 이런 게 나와.
이렇게 뭉쳐진 것도 있지.
이게 뭔 줄 알아?
네.
저걸 속에다 넣는 거야.
송편. 아니야.
그다음에
송편 아니야. 내
하늘아 뭐해? 느낌이 어때? 그거는?
뭔가 부드러워.
뭔가 가루가 굉장히 많다 얘들아 그치?
왜 가루가 많냐면 색깔이 다 달려.
다 다른 색깔로 해야 할 거야?
어.
색깔 다른 색깔로 하자고 한 거 누구 아이디어야?
나. 할아버지. 나야.
할아버지야?
아니야 나야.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나하고 할아버지하고 나야.
할아버지하고 하늘이야?
나야. 아니야. 나도야.
가지고 밤부터 까는 밤을 밤을 왜 까는 줄 알아? 이거? 만두 속에다 넣을 거야.
어떻게 만들어요?
요거 넣고 꿀떡도 있고 어, 밤도 넣을 수도 있고 콩도 넣을 수도 있어.
송편 안에 사탕 한번 넣어볼까?
어 사탕도 넣을 수 있어. 그래서 옛날에 거기다 뭐 넣냐면은 고추도 집어넣었어.
응?
매운 고추도 그래가지고 고추 넣어가지고 골탕 먹이려고
내가 좋아하는 거 넣는 거야 떡 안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거 넣은 거지 뭐.
젤리도 넣어보고 막 그렇게. 어.
그래가지고
엄마, 나 이렇게
그래서 랜덤 게임처럼
그래서
해서
뽑는 거야. 누가 걸리나.
어, 저 아니 아니 먹는 게 아니라 복불복 게임이지 뭐 그냥 응?
그거 먹어야 돼?
운 나쁘면 걸리는 거야 게임에. 어, 송편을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지 누구 골탕 먹이는 게 아니지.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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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늘 과학 실험이야 이거. 쿠킹 교실이자 과학 실험이야.
그 송편을 만들면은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 붉은 색깔로
네. 우와, 우와, 뭉쳐졌다.
당 이게 어 뭉쳐져서 이게 당근 넣어가지고
그 우리 계곡에서 어, 그 어떤 물고기 밥 같다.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물고기 밥 같다.
내가 해가지고 까맣게 만들어서 해서 먹지.
아, 까맣게 먹물러야겠다.
먹물?
사랑아, 뭐해?
간주.
색깔 무슨 색깔이야? 어? 주황색이네.
형광주황색, 형광주황색.
한강펜 색깔 같아?
이렇게 쭈물었어? 어. 아 힘들어?
우와, 따뜻하다.
또, 어, 이거 뜨거.
우와, 다 섞였어.
어, 색깔 이쁘다.
다 섞였어.
진짜 이쁘다. 어, 섞였어?
사랑아, 뭐해? 뭘 자꾸 먹어?
반죽떡 안에 넣는
무슨 맛이야?
설탕.
설탕이야?
맛있다.
맛있어? 사랑이가 자꾸 먹어서 이제 송편할 때 들어갈 게 많이 없어질 것 같아.
아니야, 진짜 양 많아.
아니야? 아, 양 많어?
응.
나중에 진실한 보라색깔. 음.
와.
이거, 우와. 저거 뭐예요?
네, 다른 거 하나 더 할게.
따뜻해.
잠깐만. 네, 다른 색깔로.
무슨 색깔이야?
그, 무슨 색깔 할까?
노란색? 빨간색이야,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예. 예, 노란색이다.
아, 뭘 자꾸 먹어?
설탕 들어간.
다음은 노란색.
하늘, 하늘아, 그것 좀 잘 해봐.
어?
잘.
도와줄까? 아니. 이렇게 해서 나 엉덩이 짜고.
그러다 터지면 어떡해, 하늘아.
아 근데 엉덩이 작으면 왜 이렇게 작아? 나 엉덩이 왜 이런데?
음. 그러다 터지면 안 돼, 하늘아. 손으로 잘 주물러 봐. 주물주물 해봐. 구멍 나면 거기서 반죽이 튀어나오잖아.
핑, 핑. 누나 핑크색 했어.
나도.
핑크색. 할아버지 할아버지 핑크색 했어.
어, 이쁘겠다. 야, 색깔 어때? 보라색 이쁘지? 자, 그 다음에 색깔 무슨 색깔 한다고 했지? 자기가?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3, 34, 35, 36, 39, 아, 37, 38, 39, 9, 40, 40, 41, 42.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백, 예!
응. 애들 애들 애 넣는 것만 하고 근데 손, 손 넣는 것만 찍으면 돼.
오케이.
놓고 다 같이 얼른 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하나.
오, 잘 만든다. 잘한다.
나 열하나야.
하늘이 왜 크기가 점점 작아질까?
이거 뭐야?
열다섯.
이렇게 요렇게 더 요 손을 요 엄지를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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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야. 앉아.
그렇지. 그래서 잘 아, 다물어야 돼.
옳지. 그 다음에 그치? 이렇게 아무려. 옳지. 아우 잘하네. 응.
여기 이거가
이거 안 돼.
응.
안에 게 새면 안 돼 하느라?
안 돼?
도와줘.
안 새게끔 잘 여기를 다물어줘.
아, 꽉꽉 이렇게 꽉꽉 꽉꽉. 어. 우와 윤사랑.
엄마가 이제 나도 알았어.
이제 알았어. 어 그렇게.
할머니가 알려. 너무 많아.
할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손을 놓고 이렇게
왜? 내가 아끼는 거야. 엄마 밥 넣었어 밥.
이렇게 이렇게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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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넓게 넓게 그래서 그릇을 이렇게 잘 만들어야 돼 하늘아. 그래야지 이게 들어가지.
이거 갖다 칠게.
네. 네.
어, 올려. 이거 된 거야?
이거, 이거 내 것도 얹어, 이거.
아니야? 아 이것만 하고 이거.
이거 얹어봐.
어?
그건 다음 판.
만들면 되지.
만들고 있어?
음.
와, 엄청 많이 만들었다.
이제 해서 먹어봐야지 너.
아니, 그냥 캐나다 팀비처럼 만들어, 팀비처럼.
배워 배워. 너 나중에
어 팀비 이거 팀비시의 도넛.
어. 아, 이거는 이렇게 있잖아.
어, 오 봐봐. 우와 사랑이 봐봐.
저 이렇게 꾸며서 이렇게.
사랑해 네 엄마보다 더 잘 만든다.
사랑이 더 잘 만들어.
아유 정말.
우리 사랑이가 더 잘 만든다 이쁘게. 아이고 귀여워.
오, 야.
어 역시 제대로 배워.
야.
헉, 우리 하늘에도 오 이거 좀 잘 만들었네 하늘 봐봐.
어.
봐봐.
얘는 또 뭘 만드는 거야?
하늘에도 지금 사랑이 흉내 내는 거야.
어.
<laughs> 얘네 이거 한 숟가락씩 퍼먹어 자꾸.
어, 퍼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봐. 어. 깨하고 설탕하고 들어가 있는 거랑 맛있어. 이거 먹어봐.
우와. 엄마 나
이거
우와, 우와,
반.
아직, 아직, 아직 먹어보자.
이거 봐. 아 색깔 예쁘다. 식으면 이제 먹어보자. 좀 식으면.
있어.
먹어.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거 만들지 말고 이나는.
아직 되게 많이 있어. 할머니 이거 동그라미 더 주세요.
어 동그라미.
나 여기 자동차. 그럼 일단 여기만
지가 해놓고 좋대.
바나나. 할, 할아버지 저 아까 가오리 만들었는데 가오리 어디 갔지?
응.
약간 까무잡잡한 게 꿀이야.
색깔 하얀 색깔 필요하는데.
응. 맛있나 봐봐.
하얀 색깔. 하얀 색깔 조금
음, 음, 맛있다. 이거.
거의 꿀이야.
음,
그거에 한 거는 거의 꿀이야.
맛있다.
나 괜찮아.
이거 먹어.
이 자식이.
얘가 더 괜찮아.
그렇지, 너 뭐 이상한 거 먹었나 봐.
응.
망고?
난 그냥 떡을
망고?
망고가 있을 거고, 포도가 있을 거고.
그냥 떡을 할- 망고 노란색 망고야. 그 망고야.
아, 노란색 망고야?
이거 토마토도 있어요.
하얀색 내가 많이 많이
이거 토마토.
토마토를.
아유 색 들어간 거는
어? 토마토 어떻게 토마토
이거 토마토.
아무튼
그건 뭐야?
이거 지구. 지구야.
어 뭐야?
뭐야?
곰돌이.
곰돌이야.
나 몰라.
만들기만 만들고 니네 어?
사랑이라는 게 큰일 났, 큰일 났다.
만드는 게 재밌어.
만드는 것만 재밌어?
저, 아유.
뜨거운 물로 막 도- 해가지고
아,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고.
음, 괜찮아, 그거는. 기름 묻히면 돼. 기름 묻히면 잘 붙어.
아니.
지금 이게 지금 색깔이 너무 예뻐. 한번 보고 싶어? 짜짜짜 올라가 올라가.
우와! 너무 예쁘다.
이쁘지? 너무 이쁘지?
이거 다 누가 만든 거야?
이거 할머니랑 할아버지 이거 호박 모양 할아버지가 모양 이렇게 내신 거야.
맞아.
이쁘지?
뭐야? 감귤 모양. 엄마, 우리, 우리 언제 먹을 수 있어?
다 끝나고.
이거 끝나고. 이거는 할머, 우리 김소경 할머니 엄마 아빠고 아까 거는 할아버지 윤영중 할아버지 엄마 아빠야.
모기 물렸어?
벌써 다 열, 여기가 다 열까지.
아이고 모기 물렸다.
할아버지 벌써.
모기가 아빠도 모기 지금 여러 군데 물린 것 같아.
손스피드다. 이거 되게 능숙한데?
오빠 창피해.
아가들 일로 와.
나야.
괜찮아.
같이 가자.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거야. 좀 돌려서 세 번, 세 번에 나눠서 드리는 거야.
원래? 두 번 돌, 절도 두 번 하지? 절도 두 번.
나 이거 꽂아도 돼? 내 건 어디 있어?
우선 두고 두고 이따 꽂아도 돼.
내 건 어디 있어? 아니, 딴 곳에 꽂는 거죠.
어 거기다 놔줘. 어, 엄마가 이따 꽂을게 예쁘게.
아빠 왜 이렇게 묻어?